만유의 주재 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미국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지금까지 인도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미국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국의 악한 문화와 악한 법률과 하나님을 대적하기에 높아진 그러한 이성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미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미국의 지도자들, 대통령과 수많은 주정부의 지도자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자신들은 한낱 피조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대법원과 의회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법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국 안에 많은 마약과 총기가 아버지 하나님 그로 인해 위협들이 아버지 하나님 넘쳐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 마약과 총기로부터 하나님 이 땅을 주님 자유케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미국 내 모든 민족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주의 복음으로 세상을 주의 복음으로 다스리는 귀한 주님의 장자 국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국 가운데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들, 수많은 주님을 떠나서 고통 가운데 방황하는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잘못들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 가운데 성경적 가치가 자라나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의 복음이 그들 가운데 심겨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영이 진리의 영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국을 병들게 하는 인본주의적 불신앙과 성적인 타락들, 폭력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경적 결혼관이 온전하게 수호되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이 세우신 그러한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목회자들의 가정과 사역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사오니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교회를 세우시고 그들이 성령 충만하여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미국의 수많은 교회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그 교회들로 인해서 미국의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들로 복음을 전하며 복음의 방주로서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주의 영광을 돌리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미국을 위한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